안녕하세요. 서산 리듬댄스 오늘 개원식 날 날씨도 굉장히 좋고 10월 29일 일요일이죠. 우리 리듬 댄스인들은 이런 행사가 있어야 한 번씩 얼굴도 뵙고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자, 반갑습니다. 오늘 진행을 맡은 카라쌤 인사드립니다. 이제 제 소개를 할 때 쌤자를 빼야 될 것 같아요. 저는 댄스에서 약간 이제는 멀어진 사람이라서. 자, 이런 행사가 있을 때 불러주신다면 사회를 보는 걸로 만족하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자, 오늘 서산 리듬댄스 개원식에 전국의 유명하신 원장님들, 내외빈님들 정말 많이 참석해 주셨습니다. 아직도 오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데 진행이 너무 늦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자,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오늘 진행에 앞서서 부산 한마음 심석천 회장님, 리듬댄스에 굉장히 관심이 많고 애정이 많으신 분이죠. 오늘 몸이 안 좋으셔서 입원을 하신 걸로 아는데 빠른 쾌유를 비는 박수 부탁드립니다. 회장님 얼른 쾌유하세요. 자, 지금부터 내빈 여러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익산 최경환 리더십 클럽 명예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부산입니다. 심석천 회장님은 몸이 안 좋으신 관계로 참석 못했다는 말씀 드렸고요. 박태식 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한마음 기획이사 지태영님 성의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셨네요. 감사합니다. 어우, 잘생기신 분을 놓칠 뻔했네요. 자, 다음 리듬 댄스를 하면서 대회를 갖고 계신다는 건 정말 대단하신 분인데 리듬 댄스인들은 잘 몰라 뵙는 것 같더라고요. 사천 김종우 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써진 순서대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온양 산후라면 1, 2, 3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창원입니다. 손오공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모닥불 패밀리클럽 정만관 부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뉴욕 콜라텍 고유환 대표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청량리입니다. 젊은 피죠. 막내쌤 자리해 주셨습니다. 천안 심지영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역장에 가신 것 같은데요. 자, 부산 지대홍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수원입니다. 강진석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서울 1, 2, 3 콜라텍 김윤규 대표님 성의 보내주셨습니다. 자, 영천입니다. 박재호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대전 라기모 라기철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영천 은박지 원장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천안입니다. 변정수 화성 콜라텍 원장님 대표님이시네요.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부산 원로분이시죠. 김재상 원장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인천 김지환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아까 오셨던데. 자, 울산입니다. 박철수 원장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부산 원로분이시죠. 벽계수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자, 울산 안철호 대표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창원입니다. 범희 원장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천안 유정호 발로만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제가 모르는 분은 오셨는지 마음을 <laughs> 보내줬는지 모르겠어 잘 새겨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대구 지대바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신랑님도 함께 오셨습니다. 자, 인천 주연쌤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매니아죠. 볼매와 열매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구로 발로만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수원 훈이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오늘 직접 부탁합니다. 자, 수원입니다. 이성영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로 양총쌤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덕거리 원장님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유명하신 원장님이죠. 강태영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손영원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안양에서 서울로 이적을 하신 부산 김경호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영주, 저랑 이름이 똑같더라고요. 김현주님, 1, 2, 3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수원 이재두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간지나비죠. 저는 이분이 굉장히 간지 있더라고요. 자, 대전 이태호 원장님 오늘도 간지 있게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김지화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자, 이번에 개원식을 했더라고요. 저는 날짜를 미처 몰랐는데. 인천 시아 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익산 달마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유명하신 원장님이죠. 잠실 모자 원장님께 박수 좀 부탁드립니다.
자, 참석하지는 못하신 것 같아요. 외국을 가시는 바람에. 모방가 창조님, 리듬댄스 갤러리 대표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아직도 학생이 굉장히 많고 인기가 많은 동호회 학원 원장님이시죠. 영등포 뉴욕 동호회 장영수 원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마음 동호회 총무이사 정철도님, 제가 소개를 안 했나 봐요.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 부산입니다. 명품 김수 원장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뉴욕 댄스스쿨 김진봉 쌤 오늘 마음을 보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당진 윤주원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우리 리듬 댄스인들은 행사 몇 주년 이런 게 굉장히 사실 뜻깊은 자리예요. 자, 오지 않으신 일부 분들이 말씀들이 많은데 저희는 굉장히 반가운 마음으로 촬영에도 임하고 이렇게 이런 행사가 있음으로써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다는 걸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춤추는 딴따라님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서산 리듬댄스 개원식을 하신 이영철 원장님을 모시고 인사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저기 뭐야, 우리 비블리 원장님 잠깐만. 우리 비블리 원장님은 제일 나중에 내가 연락을 저기 알리려고 이렇게 우리 사회장님한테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저하고 지금 동고동락한 지 지금 몇 개월 안 됐는데 엄청 저한테 고마운 사람입니다. 아무쪼록 오늘 하루 장소는 좀 협소하지만 좀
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우리 한마음 부산, 영주, 사천, 이 수도권, 특히 이 서산 동호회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우리 저기 현수막에 있는 것처럼 최선을 다하는 서산 리듬댄스가 될 테니까요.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이영철 원장님이 무대 울렁증이 있으셔서 멘트 하시는 걸 굉장히 싫어하시는데 오늘은 그래도 좀 길게 하신 것 같습니다. 자, 인사 말씀 한 분 더 모셔볼까요? 준비가 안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번에 리더십 클럽 명예회장님 잠깐 모셔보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익산의 최경환입니다. 리더십 전국의 클럽 원장님들을 개업식에 참석해 주신 전국의 원장님들, 귀빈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조금 전에 소개를 안 한 연주자 두 분이 계셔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서울 영등포 뉴욕 손대산 연주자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이은교님 구로 1, 2, 3에 돌아오셨죠? 이은교 연주자님 마음 보내주셨습니다. 자, 오프닝을 끝내고요. 자, 축사 마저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마음 동호회 박대식 부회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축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이렇게 이영철 원장님 개원식에 참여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매니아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우리 한마음에서도 회장님을 비롯해서 우리 회원들이 힘을 모아서 이영철 원장 개원식에 축하를 위해서 이렇게 멀리서 왔습니다. 아무쪼록 이영철 원장님이 발전하여 또 우리 리듬 댄스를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힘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감사하다는 말을 먼저 드립니다. 그리고 영원히 이 자리에서 오래오래 서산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에 축사 모실 분은 당진 손영원님 모셔서 축사 들어보겠습니다. 손영원님.
그래서 저는 예정이 없는 축사를 하게 돼서 대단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럴 줄 알았으면 좀 말 준비라도 좀 하고 나올 걸.
이영철 원장님께서 좀 변두리인 서산에 이렇게 둥지를 틀어서 서산의 매니아들이 발전된 이런 리듬 댄스를 하게 돼서 저 개인적으로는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에 축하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멀리 부산부터 서울, 뭐 전국 각지에서 이렇게 참석해 주신 원장님, 그 다음에 매니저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오늘 하루가 여러분들한테 모든 그 축복이 되고 또 그 멋진 추억이 되는 이런 하루였으면 바람으로 인사를 마쳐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말씀 잘하시네요. 준비 안 하셨는데. 자, 이번엔 축사 모실 분은 사천 김종우 대회장님 모셔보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저는 이곳 서산하고 굉장히 인연이 깊습니다. 제가 여기 서산을 15년 만에 여기를 왔는데 15년 전에 제가 이곳 바로 옆에 대산에서 약 한 5년 동안 사업차 이곳에서 지낸 바가 있습니다. 아침에 저희들이 일찍 와서 이곳 우리 이영철 회장님 원장님의 그 학원에 와보니까 우리 동호인들이 굉장히 열정적이에요. 이건 어떻게 보면은 우리 리듬 댄스의 크나큰 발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침에 와서 보니까 우리 동호인들이 거의 다 나오셔서 함께 하시고 하는 걸 보고 우리 동호인들 이번에 그 개원식에 같이 동참해 주신 데 대해서 정말 정말 감사 말씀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모실 분은 리더십 클럽 운영위원장님이신 잠실 모자 원장님 잠시 모셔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오늘 서산 우리 리듬댄스 떠나서 무엇을 떠나서 우리 같은 동시대를 살아가면서 같은 취미를 가지고 같이 장수하는 이 이영철 원장님의 어떤 여기 학원이 됐으면 큰 바람입니다.
자, 오늘 서산 리듬댄스 이영철 원장님 개원식을 축하해 주시러 오신 전국 내 외빈 여러분과 함께 케이크 커팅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면 끄는 거예요. 자, 이영철 원장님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축 꺼주세요. 건강하고 행복하세요.